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이일 이른 아침 은총 출발합니다. 우리 고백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우리 좀 이제 고백 기도를 좀 바꾸어서 한 주 한 주 어, 말씀을 한 구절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계속 암송하는 것을 한번 시도해 볼 생각입니다. 금주에 우리 암송할 말씀이 있죠. 금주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잠언서 십칠 장 일 절 명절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말씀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 말씀을 한 주간 내내 반복하면 암송이 되겠죠. 자, 우리 오늘 주어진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계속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명절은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까지 연휴인데 대체 휴일이죠. 오늘 잘 보내시고 또 아마 돌아가는 차들 때문에 차가 밀릴 수 있습니다. 졸음운전 하지 마시고 울산으로 돌아오시는 분들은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기 바랍니다. 또 전윤정 권사님 어머니 편찮다는 이야기를 김예찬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속히 쾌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장, 이 장에는 일꾼의 조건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꾼의 특징, 어떤 사람이 일꾼이 되어야 되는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모든 힘의 근원, 모든 힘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일단 나와야 된다 하는 것이 전제입니다. 어제 우리 주일 설교의 제목이 샬롬, 샬롬의 근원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샬롬, 평강, 평안, 안녕, 이런, 이런 근원은 물질이나 건강이나 관계나 지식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평강이 주어진다. 힘도 그렇습니다. 내 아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우리가 힘이 나와야 됩니다. 심지를 태워서는 안 된다 그렇습니다. 기름을 태워야 된다. 기름을 태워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일꾼의 특징 첫 번째, 잘 듣고 잘 가르치는 사람이다. 잘 못 듣는 사람 있죠. 빼딱하게 듣는 사람 있잖아요. 베베 꼬아가지고 듣는 사람도 있고, 어, 또 자기 생각을 막 집어넣어서 하는 사람도 있고, 내 생각에 그러지 마시고, 어, Bible says, the Bible says, Jesus Christ says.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런 습관을 계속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듣고 또 잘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해야 된다. 들은 바를 부탁하는 것이다. 너의 사상과 그런 것, 이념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다. 전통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다. 네가 살아왔던 신앙의 어떤 패턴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내게 들은 바 그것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해라. 잘 듣고 잘 가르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계속 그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인 것은 뭘까요? 마지막에 하나님을 자손들에게 상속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상속해야 된다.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속하는 것이다. 그 말이죠. 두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이다. 그 좋은 병사는 뭐냐? 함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다. 좋을 때, 밥 먹을 때, 놀러 갈 때, 기분 좋을 때, 그때 함께 하는 거야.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려울 때 함께 자리를 갖추는 것, 그것이 바로 충성된 예수의 좋은 병사다. 그리스도와 함께 좋은 군사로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 세 번째, 세 번째 이제 일꾼의 좋은 일꾼의 특징 가운데 하나를 설명합니다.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근데 경기하는 선수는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물론 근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법대로, 원칙대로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달리기 하는데 백 미터 뛰는데 <clears throat> 저 목표물을 향해서 막 달려가야 되는데 뒤로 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리 빨라도 빠르면 빠를수록 더 멀어지는 거죠. 그래서 경기하는 자는 법대로 해야 됩니다. 축구는 선수들이 양쪽에 몇 명씩 뛸까요? 우리 자매들이 한번 맞춰보세요. 요즘 축구 많이 보시니까 우리 이번에 그 아시안컵 사 강에서 머물러서 막 아쉬워하고 있는데 어, 축구 선수는 몇 명이죠? 양쪽에 딱 정한 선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거기서 한두 명을 더 넣는다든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법대로 하는 것입니다. 법대로 열한 명씩 뛰죠. 열한 명씩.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 경계하는 것은 원칙대로 경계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농부는 부지런함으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지런함으로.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두 가지죠. 경계하는 자는 원칙, 기준이 중요하다. 여러분, 우리 그 철학 가운데 합리주의, 낭만주의라는 게 있거든요. 합리주의는 이성, 낭만주의는 감성이 주인입니다. 합리주의다 하지만 자기 생각이 주인입니다. 자기 생각 읽어보면 다 뭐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낭만주의는 감성. 그래서 내 마음이 뭐 어떻다 이러면 자기 주인이죠. 내가 기분 나쁘다니까 이게 뭐예요? 자기 기분이 감성이 주인입니다. 네가 말하는 게 말이 되냐? 이게 합리성, 자기가 말하는 생각하는 합리가 주인이죠. 이렇게 이성과 감성이 주인입니다. 이렇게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내가 기분 나쁘니까 예배 안 드리고, 내가 오늘 예배 드릴 분위기가 아니다. 예배 드릴 마음이 아니다. 하나님 말씀 들을 마음이, 마음이 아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 위에 자기의 감정이 더 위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 카톨릭하고 개신교하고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가 뭐냐 그러면 우리는 성경을 최후의 재판관으로 봅니다. 성경의 권위가 최고라고 봅니다. 근데 가톨릭은 성경의 권위보다도 더 높은 것이 교황의 권위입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감정, 나는 오늘 막 교회 갈 기분 아니에요. 헌금도 막 기분 내게 하죠. <laughs> 이런 게 있잖아요. 이성과 감성이 주인이 되면 안 된다. 하나님 말씀이 주인이 된다. 경계하는 자는 원칙대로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일꾼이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주님으로 받았으니 그분 안에서 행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경계하는 자는 원칙, 기준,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을 따라가야 되고, 농부는 부지런함으로 가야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인재가 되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 청년들, 또 우리 남은 생애 가운데 우리가 정말 쓰임받는 기쁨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것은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러면 좋은 일꾼의 참 좋은 조건이 뭐냐 그러면 간절함이죠. 간절함. 간절함. 그 간절함이 이제 기준과 부지런함에서 간절함이 오는 거거든요. 간절함은 뭐냐면 불붙는 소원입니다. 불붙는 소원. 깊은 갈망입니다. 은사, 능력 다 갖추어도 간절함이 없으면 열매가 없습니다. 예를 미국의 그 남북전쟁 당시 이야기인데 북군이 우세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패배를 했습니다. 그 당시 이제 북군의 대통령이 링컨인데, 에브라함 링컨 십육 대 대통령이죠. 그때 그랜트, 그랜트 장군을 사령관으로 임명합니다. 사람들이 반대 많이 했습니다. 하필이면 그랜트냐, 하필이면. 왜냐하면 그랜트는 거의 술 주정뱅이입니다. 심한 술꾼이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막 반대하니까 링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도 안다. 그러나 그랜트가 하면 된다. 왜냐하면 그는 나만큼이나 이 전쟁을 이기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승리합니다. 간절함입니다. 간절함.
간절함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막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경기하는 자도 간절함으로 뛰어야 되잖아요. 농부들도 간절함으로, 그래서 아침마다 가서 싹이 나는지 뭐 이렇게 열매를 맺는지 계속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 간절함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간절함을 이룰 수 있는 일처리 능력이 필요합니다. 유능함이죠. 재능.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도 집사님들을 뽑을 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들 중에 뽑아라 이랬습니다. 지혜가 뭐냐 그러면 일처리 능력입니다. 일처리 능력. 어떤 것을 우선순위에 해야 되는지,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지. 여러분, 농부들도 씨 뿌리고 할 때 순서를 따라서 다 합니다. 순서를 따라서 아무 때나 하는 것처럼 보여도 지혜입니다. 일처리 능력. 그래서 이 일처리 능력에는 어, 특별히 스케일도 있어야 되고 디테일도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올해 한 해 얼마만큼의 수확을 해야 되겠다. 전체를 보는 거죠. 전체. 어, 내가 오늘 뭐 어, 백만 석을 해야 되겠다. 뭐 이러면 그게 스케일을 딱 맞춰서 해야 되잖아요. 그럼 스케일만 가지고 됩니까? 그 다음 디테일이 있어야 되죠. 디테일. 숲을 보기만 하지만은 전체를 보는 눈을 키워야 되지만 그 안에 나무 한 그루 한 그루를 만들 줄 아는 디테일이 있어야 됩니다. 한때 우리나라가 이제 교회 건축품이 막 일어났잖아요. 막 이 교회도 짓고 저 교회도 짓고 엄청 지었습니다. 그런데 재정적으로 뒷감당을 못 하는 거잖아요. 원래는 여러분 교회에 교회 담보물을 통해서 대출이 안 됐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쯤 돼가지고 농협을 중심으로 해서 미션 대출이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종 땅이라든지 교회는 원래는 대출을 안 했습니다. 사람이 많은 데는 문제가 일어난 데서 안 해줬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미션 대출 내가지고 교회를 담보로 해서 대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 대출해서 교회를 지었는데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건물들이 이단에게 넘어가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때 이제 어느 건축업자 장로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저 목사님은 믿음은 참 좋은데 대책이 없다. 대책이 없다는 말은 뭐죠? 디테일이 없다는 겁니다. 열매 거두는 데까지는 못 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간절함에다가 우리가 훈련해야 될 것이 뭐냐 그러면 전체를 보는 눈과 디테일, 세부적인 것들을 훈련하는 것들을 가져야 됩니다. 그 농부라든지 경기하는 사람이 규칙대로 하고 부지런함으로 하지만은 어, 디테일, 대책을 세우면서 체력도요 아주 세부적으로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걸 통해서 어, 선한 일꾼으로 쓰임을 받고 어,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신앙생활은 그냥 가만히 주일날 설교 한 편 듣고 예배하는 것으로 훈련되어진다 생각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스스로 책도 읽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그런 훈련을 해야 됩니다. 훈련. 품성도 훈련해야 되지만 실력도 훈련해야 됩니다.
앞에 찬양을 하시는 분들은요, 계속 모여서 연습하는 것뿐만 아니라 평소에 많이 불러야 됩니다. 평소에. 여러분 이제 마이크를 써서 연습하는 것도 좋지만 어, 뭐 청중도 없는데 굳이 마이크를 써서 연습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데 모였을 때 그냥 함께 모여서 수백 번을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찬양 집회하듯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는 것을 반복적으로 숱하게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실력이 딱 갖춰지는 것입니다. 어, 설교 준비도 꾸준하게 하듯이 찬양도 그냥 한 번, 두 시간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평소에 계속 불러야 됩니다. 연습하고요. 악기도 다루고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들 지금 네 가지를 이야기를 다 했는데, 첫째는 잘 듣고 잘 가르치는 사람이 돼야 된다. 두 번째는 뭡니까? 경계할 때에, 경계할 때에, 경계할 때에 규칙을 따라서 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해야 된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고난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는 부지런한 농부의 건성을 가져야 된다. 이런 어떤 좋은 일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간절함이 있어야 되고, 또 우리가 이것을 훈련하기 위한 절실한 것을 가지고 지혜로운 통찰력을 얻기 위해서 훈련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목사뿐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또 권사님, 집사님들 주일 우리 식사를 준비하거나 또 청소를 하거나 또 봉사를 하거나 해도 전문가답게 해야 됩니다. 건성을 하면 안 되고 우리 청년들뿐 아니라 이런 거를 배워야 됩니다. 전문가답게 철저하게 훈련해서 귀하고 복된 일꾼으로 쓰임받는 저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명절 끝인데 좀 잘 쉬시고 또 잘 쉬시고 또 잘 준비해서 우리 남은 생에 하나님 앞에 귀하고 복된 일꾼으로 잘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새해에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항상 흘러넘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찬양 들으면서 기도하고 하루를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여러분들만 고백하시겠습니까? 크신 계획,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